보다 안심되게, 보다 편리하게 수도권 동북부 대표 남양주시와 구리시가 별내선 8호선 개통으로 서울 강남권으로 연결됩니다. 별내선은 별내, 다산, 동구릉, 구리 장자호수공원, 암사역사공원, 암사역까지 개통되어 12.9km로 총 7개 역을 연결하는 광역철도이며 출퇴근 시간에는 4분 30초 간격으로 운행되는 노선입니다. 이번 개통되는 별내선으로 남양주 별내에서 구리까지 8분, 암사까지는 18분, 잠실까지 27분 소요되며 강남권까지 27분 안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별내역에서는 경춘선과 구리역에서는 경의중앙선으로 환승할 수 있고 잠실역에서는 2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등 총 7개 노선이 환승 가능합니다. 보는 모든 공간이 안전해야 하기에 역사 어디서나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경기도형 안심역사를 설치하였습니다. 국민의 교통 편의를 증진시키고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으로 공평한 이동권 보장뿐만 아니라 모두가 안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수도권 동북부 대개발의 중심에 지하철 8호선 별내선 개통이 함께하겠습니다.